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사령관님, 자치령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잘 됐네. 한동안은 우릴 귀찮게 하지 않겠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게 내버려둘 수는 없어.
의사가 왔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실시. 알았습니다. 잘 됐군.
좋아. 나가서 우리 솜씨를 보여주자. 이 지역을 깨끗이 처리해야지.
절 뭘로 보십니까? 맡겨만 주시죠. 다음은 누구니?
아, 예. 알겠습니다.
명령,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환영한다, 친구들.
자, 빨리 빨리.
레이너 특공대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나쁜 놈들이 저쪽에 있습니다.
역시 레이너는 대단해.
기다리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갑니다. 간다고요.
경고. 자치령 화염차가 접근 중입니다.
예, 대장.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저 뭘로 보십니까? 붙어볼까, 애송이?
벙커 처리 좋았어, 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네 대원들의 내 실력을 합치면 우리 오래오래 잘 나가겠는데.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훌륭해. 병영과 군수공장을 무너뜨렸으니 이제 남은 병력만 처리하면 즐겁게 집에 갈 수 있겠군.
다음은 누구니?
기중기 제어 장치 접속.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기중기 제어 시작.
아주 멋져. 이제 얼른 적을 감아올리고 여길 벗어나자고.